1시 11분 카페에 왔습니다.
아, 진짜 커피 맛있겠다.
드디어 도착.
사람 다 무인인 줄.
우리가 만들어 먹고.
자, 난 이거는 먹겠어. 너 음원 발매했다며? 나의 선물이야.
<laughs> 오디오 너무 조그맣게 들어왔어. 친구가 선물을 줬습니다.
언박싱 안 할 거야?
허용 가능?
시리얼까지.
이거 책 샀어?
어? 책 샀냐고?
어.
지금 한 달 내내 입고 있는데
원래는 이렇게 위에 크림이 올라왔단 말이지? 아인슈페너처럼?
왜 사라졌을까?
<coughs> 메뉴를 바꾸셨나? 레시피를 바꾸셨나? 크로플. <laughs> 크로플 등장. 오, 예쁘다. 예뻐.
뻥치지 마.
진짜 예뻐.
완전 구렸는데? 그렇다. 영혼 없이 살지 말아줄래?
너 방금 찍은 거 보여줘. 응, 정말 괜찮다고 생각하는데. 아니, 이 사진. 이거밖에 안 찍었어?
응.
아.
쟤 사람 너무 많이 나가니까 저게
귀여워. 뭐야, 그리고.
신자 보인 거 봤어?
뭐야? 어.
아,
뭐야? 소두. 소두소소. 아, 귀여워. 완전 3종이네.
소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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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장치킨.
안 돼, 너 먹을 거 없어.
부들부들해?
그냥 확실히.
폭신폭신해?
근데 이게 엄청 빵빵하다.
근데 너무 심하게 생겼어. 소소야, 소소야, 소소야.
잘가.
오, 이뻐.
이게 먹을 걸 말하는 것 같은데? 눈치가?
미안한데 나 없어. 우리 시루도 줄 것도 없었어.
싫어질 것도 아니고.
근데 너무 착해. 우리 시루 나한테 으르렁거리잖아. <laughs> 배으렁덕한 강아지. 네. 감동이야. 왜 자고 있어?
너무 이뻐.
우와, 심심하다.
저기요, 말 걸지 말아주실래요? 응. 어때? 좋다고 말해.
<laughs> 괜찮네. 이거 잘한 것 같아. 이거. <laughs>
뭔지 알아?
뭐죠? 법규?
선인장이죠, 당연히. <laughs> 아니요, 당연히 선인장 아닌가요?
법규 아닌가요? 급하게 화분 넣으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
정말 법규가 아니라고요?
네, 선인장인데요.
<laughs> 같이 먹으러 갑니다. 예. 유빈아, 너 안 숙여. <laughs> 나 안 숙여도 되겠는데?
신우야, 너 고개 안 숙여도 될 것 같은데? 너 키에는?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?
<laughs>
머리카락은 진짜.
아슬아슬.
친구들,
<laughs> 참새는
짹짹.
방앗간 <laughs> 오래 하루 만자.
역시나 지나치지 않지.
와, 근데 이거 뭔가 맛있어 보인다.
말차?
어. 점. 강식당 도착. 이거 중에서 이거를 시켰고, 이거 중에서 뭐 시켰게요?
안 궁금한데요? 죄송하지만 궁금하지 않아요.
우와.
노래 떠들어.
닭발도 있어. 너 닭발 좋아하잖아.
출발이.
저건 뭐지? 아, 빵.
단무지랑 이것만 있으면 되잖아.
어. 단무지 많이 해주세요.
어,
우와.
이 정도.
카레맛.
카레 양꼬치.
일단 두 개씩 해볼까?
그래.
소금. 이거 밑에 것도 할래?
아니?
버섯으로 대체할 수 없잖아.
그치.
맞지?
양고기 매콤.
매콤.
그냥 비벼도 돼?
어.
마라 비빔면.
마라 너도 한 번도 안 먹어봤지, 나는?
그러게.
아, 맛있겠다.
날려버리니?
어쩜 이렇게 말하죠?
카메라에 찍혔어.
나중에 박살나고 났어.
아,
역시 바닐라코.
광고? 민망하겠어. 괜찮아. 내 얼굴도 출연하면 좋지. 괜히 오실까봐.
<laughs> 한 번 더 해줘.
뭐야? 누가 다 먹었어?
소소하루.
우와, 산책이다. 우와. 아이가 산책을 참 좋아하나 봐요.
예쁘다. 위로 올라가면 오르막길이고 뭐가 있었던지 잘 모르겠거든? 일단 직진해보자.
여기가 좋은 여기 괜찮은데?
응. 숲길로 들어가 볼까?
어. 평화로워.
여기는 강원도 속초입니다.
어, 춘천인데?
<laughs> <laughs> 어! 따라해줘.
아, 힘들다.
난 틀렸어. 난 틀렸어. 먼저 가.
아, 경쟁 상황이니까. 나고자는 탈락이야.
고양이, 고양이. 보여, 보여?
어.
귀여워.
비둘기인 줄 알았어.
잘 나온 것 같아.
오, 이렇게 원해?
You know what I mean?
정신 차렸군. 이제 내 차례다.
뭐 찍는 거야? <laughs> 아, 뭐 찍냐고. 네이컬러가 찍냐? 어디야? 뭘 찍는 거야? <laughs> 그녀의 감성 이해 불가다. 망했다. 감성 망했다.
그냥 내가 가는 길 보여.
아.
<laughs> 내 시야.
오늘의 하루 끝. 이상한 애다.
소소하루.
나 오토바이에 치인다.
오. 야, 예쁘지 않니?
나 이런 거 좋아.
야, 여기서 사진 찍으면 예쁘겠다. 사진 찍어줘.
사진 찍어줄까?
어, 너 찍어줘.
일로 와. 거기가 더 풍성하거든.
약간 이렇게 톡 파묻혀서 뭔지 알지?
수상한 사람이다. <laughs> 저 사람은 누굴까? 간다.
잘 가셈.
바이.
눈을 떴을 때 네가 반짝하는 찰나 놓치지 않고 담으려다 몰래 웃곤 해.